백두산과 연변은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풍부한 문화유산으로 유명한 여행지입니다. 이 두 지역은 각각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관광 명소가 있습니다. 아래에서 백두산과 연변의 주요 관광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첫째, 백두산 관광지. 일. 백두산 천지. 백두산의 분화구에 위치한 이 호수는 깊고 푸른 물로 유명합니다. 천지는 백두산의 신성한 장소로 여겨지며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에서 사진을 찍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합니다. 이. 백두산 자연보호구역. 이 지역은 다양한 식물과 동물들이 서식하는 생태계 보호구역입니다. 하이킹과 자연 관찰을 즐길 수 있는 트레일이 마련되어 있어 자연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삼. 백두산 온천. 백두산 주변에는 여러 온천이 있어 피로를 풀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. 특히 겨울철에는 따뜻한 온천에서의 휴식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둘째, 연변 관광지. 일. 연변 조선족 자치주. 연변은 조선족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으로 그들의 전통 문화와 음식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특히 조선족의 전통 음식인 비빔밥과 만두는 꼭 맛봐야 할 음식입니다. 이. 용정시. 이곳은 유명한 차 생산지로 차밭을 둘러보며 차의 역사와 문화를 배울 수 있습니다. 또한 용정시에는 조선족 문화와 관련된 다양한 박물관이 있어 교육적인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삼. 연길시. 연길은 연변의 중심 도시로 현대적인 시설과 전통적인 문화가 공존하는 곳입니다. 이곳의 주요 관광지로는 연길 공원과 조선족 민속촌이 있습니다. 민속촌에서는 전통적인 조선족의 생활 방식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사. 백두산 관광. 연변에서 백두산으로의 접근이 용이하여 많은 관광객들이 연변을 거쳐 백두산을 방문합니다. 연변에서 출발하는 투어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어 편리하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. 백두산과 연변은 각각의 매력을 가진 관광지로 자연과 문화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. 이 지역을 방문하면 아름다운 경관과 함께 다양한 문화 체험을 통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이 두 지역을 꼭 포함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